아, 여기 제주도 성산일출봉 맛나식당 공영주차장 주차를 하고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산일출봉 로컬 현지 맛집 탐방 출발합니다. 이게 아주 작고 허름하지만 와, 완전 숨은 맛집입니다. 맛나식당 아침 8시 반부터 영업을 하는데, 와, 오늘 평일이라 그래도 좀 괜찮은가 보네요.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줄을 안 서도 되나 봐요.
세 개면 두 개 하나예요.